LEARNING KOREAN 문화 차이 계속 볼게. 문화 차이가 재밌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 그 외국인들이 있잖아. 한국에 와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좀 봤는데 굉장히 두 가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냈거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은 지하철에서 조용하다. 이 문제는 내가 그래서 몇 번 다뤘던 것 같아. 그리고 공통적으로 또 이런 말을 많이 했어. 한국에는 있잖아. 미남 미녀들이 굉장히 많다. 이런 말을 했거든. 길에 나갔더니 예쁜 여자도 너무 많고 잘생긴 남자도 너무 많고 다들 옷을 굉장히 잘 입고 남자들도 화장을 하고 뭐 그러고 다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은 외국인들이 했거든. 한국에 그런 특징이 생긴 이유는 한국은 있잖아. 굉장히 철저한 그 외모 지상주의 국가거든. 굉장히 외모 지상주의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사람들이 있잖아. 성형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어. 한국에는 성형외과가 굉장히 많아. 성형외과 그 의사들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거든. 그리고 내 주변에는 성형수술을 안 받은 <laughs> 사람들이 거의 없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했어. 그리고 성형수술을 한 군데만 한 게 아니라 여러 군데 했어. 뭐 눈도 하고 코도 하고 턱도 깎고 이렇게 굉장히 여러 군데 수술들을 하거든. 참고로 나는 자연미인이야. 경국지색의 자연미인 타고났어. 아무튼 한국은 성형수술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성형 그 외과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해외에서 한국의 성형수술이 좋다더라 이렇게 해서 성형 관광을 올 정도로 해외에서도 한국에서 성형수술 받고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한국은 외모 지상주의 문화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했다. 그래서 길에 보면은 예쁜 여자도 많고 잘생긴 남자도 많고 옷도 잘 차려입고 그 화장도 이렇게 화장한 남자들도 있고 막 그런 거야. 그래서 일부러 막 타고난 게 예쁘고 잘생기고도 아니고 자기를 좀 예쁘게 꾸며서 거기서 만족감을 얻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이제 외모 지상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 외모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적인 압박이 있다. 이런 정보를 좀 전달해 주고 싶어.